레벨은 지금 칠십오 렙이시고요. 음, 잠깐 캐릭터 좀 구경하고, 어, 본주님께서 지금 컨설팅을 맡겨주셨는데 무슨 일이죠? 사연이 많은 계정 같은데요. 사짜리 캐시악세에다가 도둑 맞았나요? 팬티 빼고 다 홀라당 뺏겼는데? 아, 다 날려먹었어요, 형님. 어, 오짜리 그래도 남아있고, 예, 요거는 그래도 잘 참으셨네요. 이 주년까지 존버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엘릭서도 지금 아홉 개밖에 안 돼 있고. 자, 근댐 백삼십일에 명중 이백육십, 물방 백구십육, 첼로스랑 하딘 두 개 있고, 라돈 하나 있고요. 만 볼게요. 용마성 만 육천 개로 지금, 아, 또 파프로 돼 있네. 음, 이거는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이것도 그냥 안 건드릴게요. 그렇죠? 이것도 안 건드리고, 지금 이거 격화를 맞춰 달라고 하셨고, 지금 시속이랑 이속 삼 퍼센트인데 형님 지금 클래스가 다크엘프인데 시속이 필요가 없거든요. 시속 빼고 그냥 돌릴까요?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템 컬렉션 근대모에 금명삼, 물방 십칠, 힘 사. 와, 연금도 많이. <laughs> 형님! 뭐예요? 이건 아니야! 자, 이제 본주님한테 여쭤볼게요. 본주님, 이거 앞으로 과금 한 달에 얼마씩 하실 겁니까? 오십 정도씩. 아, 키우는 맛에 하는 거다. 근데 만은 뭐, 그, 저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지금 다엘 칠십오인데 근댐이 오에 금명이 삼이야. 전 여기서 컨설팅을 포기했습니다. 전설 각반 이게 문제라고요? 뭐 젤도 없어요, 형님? 아니, 젤은 일부러 다 뭐, 아, 여기 어, 바르실까봐 일부러 여기 다 넣어놓으신 거죠? 한 번은 생각하게끔. <laughs> 여기 다 어, 십삼, 십이. 예, 이거 뭐, 이거는 뭐 조각 있는 것들로 박으면 되는 거니까. 예. 아, 형님, 이걸 있다가 또 아데나 티끌을, 아, 무슨 십오 단계까지 해놨어요? 이거 한다고 또 아데나 다 썼구만. 그놈의 강화 그냥. 에? 이거 이 캐릭에다 이거 한다고 얼마나 오른다고, 그 남아있는 돈 얼마 된다고 아데나 다 꼬라박았네 진짜. 아, 이거는 십오 단계야 이거는 또. <laughs> 이거 기간제잖아요. 아, 무슨 강화 무슨 도전은 무슨 병적으로 다 하시네. 애 낳아놓고 지금 맨날 밖에서 술만 먹고 들어온 거예요. 집에 와서 애 한 번도 안 본 거예요. 대학생 다닐 때까지. 칠십오 레벨 돼가지고 이제 월드도 다녀야 되는데 애가 대학생이야. 형님 접을 거예요 진짜? 아, 진짜 접으실 거예요? 레벨은 칠십오가 됐어요. 나이는 지금 대학생이 됐는데 말을 못해. 말을 못해요 애기가. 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형님. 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맡겨주신 거 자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변신 뽑기하고 만이랑 전스, 일단 소소하게 만부터 갈게요.
아! 아, 형님 죄송합니다. 아데나 없, 아데나 백육십만 되는데. 습관적으로 사다 보니까 형님 가지고 계신 거 오십 퍼센트를 써버렸는데. 아, 이거는 나중에 전스 뽑기 할 때 지금 깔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 아니, 습관적으로 깠다니까요. 저 습관적으로 샀어요. 예, 아데나 생각 못하고. 이거 이속 풀고 그냥 처음부터 가는 게 낫겠죠, 형님들. 이거 진짜 다시 졸업하려면, 예, 처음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어, 만 육천 개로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음, 다른 스펙들이 부족하니까 뭐 근댐 금명 뭐 그쪽으로 좀 일단 우선적으로 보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라도 그래도 제가 오늘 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어? 어! 솔직히 힘이 요거는 형님, 요거는 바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바프 상급으로 두 번째 것까지 잠궈야 됩니다. 어! 캬! 형 나왔습니다, 형님. 좋습니다. 근거리 치명타 이 퍼센트 잠글게요, 일단. 어! 네, 일단 본주님 이렇게 맞춰놓을게요. 네, 이속이랑 시속 삼 퍼센트씩 있었던 거 힘이랑 근치 이 퍼센트로 그래도 나름의 성과는 있었다고 봅니다. 두 번째 컨텐츠 갑니다. 최상급 변신 뽑기 십일 회권 스물네 개, 그리고 안타라스 기념 변신 뽑기 십일 회권 여덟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압니까? 여기서 대박 칠 수도 있을지. 아따야, 가봅시다. 에휴. 하나 나와주라. 갑시다. 오케이. 뭐야? 암살단장. 오케이. 예, 없는 거 일단 장판 하나 깔렸고요. 오케이. 한 번에 가보겠습니다. 셋, 둘, 하나. 가왜. 어! 어. 야, 다이기. 오케이! 오랜만에 네 마리. 한 번에 가보겠습니다. 오픈. 셋, 둘, 하나. 아으씨! 어! 가라! 가라! 됐어!
떴어. 아, 걱정 많이 했습니다. 와, 아니, 너무 아까 매운 컨설팅을 좀 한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했는데, 야, 이렇게 또, 또 전설로 또 제가 이렇게 보답을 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기분 좋게 나머지 것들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제 또 이제 안타라스 기념 패키지 나올 거예요. 또 한 마리 더. 네. 나올 수도 있어요. 야, 근데 영웅은 진짜 안 준다. 예? 영웅 한 마리 나왔어요. <laughs> 아니, 무슨 최상급, 최상급 뽑기에 영웅 한 마리에 전설 한 마리가. 자, 금명일 올라가고 형님. 네, 피브이피 마법 방어력 일, 피브이피 근거리 데미지, 피브이피 근거리 명중 일, 피브이 근거리 데미지, 피브이 데미지 reduction 일. 야, 오지게 올라갔다. 자, 이제 안타라스 기념 변신 뽑기. 요게 알짜배기죠. 여덟 개 가보겠습니다, 형님. 딱히 원하는 게 없다. 어, 뭐야? 한 마리도 없어? 자, 두 번째. 어! 가만! 이전설! 영웅 한 마리에 전설 두 마리 나왔어요. 아이러니하게. 와, 형님 드슬도 없었잖아요, 이거. 야, 본준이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야, 아재 마도대장까지 좋습니다. 어우, 하얀 밤의 바포메트. 자, 마지막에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피브이 마법 데미지 일에 피브이 원거리 데미지 일, 예, 피브이 물리방어력 일. 어, 일단 제가 볼 때는 다 확정을 해야 돼요. N 드루가부터 확정하겠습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어? <laughs> 자, 드슬 갑니다. 자, 콘이랑 데미지 reduction 일이랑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 일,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근데밀, 금명 일. 자, 물방 삼. 자, 근거리 회피 일, 원거리 회피 일. 야, 피브이피 마법 증폭 명중까지 요렇게 일단은 <laughs> 말 못하는 대학생 지금 제가 일단 한글은 가르쳐 놨거든요, 형님. 지 밥그릇은 챙길 수 있도록 한글은 제가 가르쳐 놨습니다. 일단 밥 먹는 거랑 그런 것들은 형님이 이제 좀 가르치면 될 것 같습니다. 옷 갈아입는 거랑 샤워하는 거 이런 것도 형님이 좀 가르쳐 주시면 지 밥그릇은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진은 멀쩡하니까 그래도. <laughs> 형님 가볼게요. 설마 뜨겠습니까? 예, 형님 근데 전설 벌써 아홉 번이나 도전하셨네요. 예. 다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말 못하는 대학생 한글 가르쳐놨고 밥 먹는 거, 씻는 거 다 가르쳐놨습니다. 이제 일만 하러 가면 돼요. <laughs> 갑니다. 구구단은 배우지.
호호. 과연 설마 설마 여기서 나올, 설마 나올까요? 여기서? 설마 뭐 에이, 설마겠지. 그치? 하지만 혹시 혹 혹 어! <laughs> 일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알바를 나가기 시작했어요. <laughs> 와, 베레스까지. 와, 오늘 전설 전, 전설 세 개, 지금 전설 변신만 세 개 나왔습니다. 어, 장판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법사 거라서. 전변 두 개 있었는데 오늘 패키지 하나로, 패키지 하나로 지금 전변 세 개 가져가신 거예요. 전스 갑니다. 아까 제가 이거 산다고 솔직히 욕 좀 먹었는데 살만했지 않습니까? 와, 나 혈맹 수련장 구슬 사고 이렇게 미안한 적은 처음이었는데 오늘 그래도 이렇게 결과물로 형님께 또 보답하게 돼서 어, 기쁘네요. 음. 자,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입니다. 다크엘프 오늘 황금 다찌를 배울 수 있을지. 설마, 에이, 설마 이거 줄라고? 제발 텔롬들 설마. 아, 전스의 벽은 높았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정말 좋은 구경, 재밌게, 예, 손에 땀을 쥐면서 아주 재밌게 시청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